책마마 65번째 이야기 바바파파의 실종. 글 그림 아네트 티조 타로스 텔러. 부부래요.
해변에서 바바파파가 혼자 휴식을 취하는 사이 다른 바바 가족들은 홀로 떠나가는 배를 보며 바바파파가 타고 가고 있다 믿으며 배를 쫓아 나선다. 그 사이 폭풍우가 몰아쳐 무인도에 떨어진 바바 가족들 계속 바바파파를 찾는데 다시 돌아온 해변, 바바파파는 사실 모래사장에 온몸을 묻고 한숨 자고 있었다. 바바파파의 실종. 자, 공격하라! 우린 끝까지 함께 싸운다. 야, 항복해라! 꼼짝 마라. 얘들이 꽤 시끄러운걸? 안 그래요? 로리타, 조심 좀 해. 신문을 조용히 읽을 수가 없군. 얘들아, 좀 더 멀리 가서 공놀이 하렴. 이런 오후에 소나기가 내린다네. 간식 시간이다. 어서 들어오렴. 바바파파한테 가자꾸나. 어머나, 배가 파도에 실려 혼자 떠나가네. 근데 아빠는요? 아빠는 어디 있죠? 응? 없어졌어요. 모자랑 신문은 있네. 배를 타고 한 바퀴 둘러보러 가셨나. 엄마, 우리도 가요. 그럼 아빠가 놀라실 거예요. 그렇게 해요, 엄마. 곧 배를 따라잡을 수 있을 거야. 차례를 지켜서 가야지. 바바주.
조금만 더 속도를 내자 곧 따라잡을 수 있을 거야.
하늘 좀 봐. 토네이도가 오고 있어. 얼른 돛을 내려. 어서 빨리. 이 토네이도야, 어디 덤벼봐라. 조심해. 얼른 돌아가자. 그러다 넘어지겠어. 아, 어지러워.
악토할 것 같아.
거센 물결에 휩쓸려 모두 무인도의 해변에 떨어졌어요. 그만둬. 위험해. 다행히 우리 모두 무사하구나.
바바와 마마의 배도 폭풍에 휩쓸렸으면 어쩌지?
여길 봐요. 동물들도 위험해요. 폭풍우의 희생자는 비단 바바 가족뿐만이 아니었어요. 파도에 휩쓸려온 동물들은 빨리 바다에 다시 돌려보내야 했죠.
가엾은 거북이들도 있어. 무척 힘들어 보이는데 어떻게 도와주지?
많은 동물들이 토네이도에 희생을 당했네요. 이런 미끄럼틀이면 곧장 물속으로 돌려보낼 수 있지. 자, 바바마마, 미끄럼틀을 타고 물속으로 쏙.
거북아, 자, 겁내지 마. 거북아, 금방 내려줄게. 응.
바바브라보, 서둘러. 돌고래가 숨쉬기가 힘든 모양이야.
고래는 어쩌죠? 우리 다 같이 밀어줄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좋은 생각이 났어. 이 밧줄을 고래의 꼬리에 묶어주겠니? 바바마마가 최고예요. 다행히도 해변이 경사가 져서 고래가 쉽게 바다로 내려올 수 있었어요.
자, 이제 바바파파를 찾으러 가자. 분명히 우리 등 폭풍에 떠밀 이 섬 어딘가에 계실 거야. 야호, 성공이다.
어? 저길 봐. 바바파파의 배야. 배에는 아무도 없어. 바바파파는 어디에 계실까? 바바파파! 바바파파! 엄마, 울지 마세요. 분명히 섬 어딘가에 계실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바바마마와 아기들은 고래 등 보트로 섬 한 바퀴를 돌기도 하고 섬에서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 찾아보기도 했지만 바바파파는 어디에도 없었어요. 혹시 바바파파가 우리가 있던 해변에 돌아와 계시진 않을까요? 우리도 다시 돌아가 봐요. 그래, 얼른 돌아가자. 걱정하실 거야.
안타깝게도 해변은 여전히 비어있어.
바바파파가 보고 싶어.
아, 왜 이렇게 바바파파.
왜 이리 시끄럽지?
아이, 살살 좀 해. 다들 왜 이리 좋아하지?
아, 왜들 이러는지 알겠군. 내가 없어진 줄 알았구나.
난 그냥 친구들다가 잠드는 것뿐이야. 놀이터 계속 구멍을 파던 끝에 물에 내가 묻혀버린 거지.
아하.
분명 배는 분명히 썰물에 홀로 나간 거야. 난 해변에서 꿈쩍도 하지 않았어. 자, 이제 다들 상황을 제대로 알겠지?
다들 아빠가 없어진 줄 알고 다들 놀라고 걱정했구나. 끝.